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남편이랑 강원도를 놀러를 갑니다. 강원도 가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많이 먹네. 십사만 오천 원치나 먹습니다. 어? 뭐 어떤 거? 어. 응. 두 번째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몇 시간 뒤 이제 원주 휴게소를 왔습니다. 이거 녹, 녹두전이랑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이게 보통 소. 음. 감사합니다. 산토리니 왔습니다. 뭐라고? 어, 예쁘다. 봐봐. 너무 예쁜데?
여기 앉을래?
어디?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죠? 구름도 진짜 예쁘다.
나.
짠!
응. 맛있다. 이거 왜 이렇게 맛있네?
맛있어. 이거 맛있다. 뭐지 이거?
도로가 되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렇게 같아요. 이렇게 오르막길이 좀 경사져 있고. 근데 이쁘다. 시골 같네요. 시골이군요. 자, 저희 들어갑니다. 짠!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응? 저희 춘천의 감성 숙소 유유자적을 왔습니다. 와, 진짜 감탄이에요. 여기는 저희가 삼 호 방이고요. 저희 들어와 있는데 벌써 에어컨이 또 틀어져 있어요. 여기는 방이 이렇게요. 일 호, 이 호, 삼 호 중에 삼 호가 제일 작은 방인데 세면대 밑에 이거 다이슨도 있고 다이슨 드라이기도 있고 이렇게 전기 파리채 이렇게 수건도 진짜 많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는 제습기가 있고요. 가운이랑 목걸이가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지금 숙소에서도 좋은 냄새가 나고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욕실입니다. 저희 방 view예요. 어때요?
와, 진짜 좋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약간 다도하게 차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마샬, 마샬 스피커 있고 여기는 스메그 냉장고. 어, 냉장고 너무 예쁘다. 여기 보면 이게 조식, 내일 조식 먹을 거를 이렇게 지금 다 미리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발뮤다 토스터기랑 발뮤다 커피포트 일, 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는, 안에는 이렇게 접시들이 이렇게 있고요. 와, 밥솥까지 있네? 밥솥까지 있고 여기는 또 정수기도 이렇게 있어요. 예. 인덕션이랑 이렇게 드럼 세탁기까지. 아, 방에 다 안 담기는데 집이 너무 예뻐요. 우리 집 하고 싶을 정도? 이렇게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요. 이렇게 뒤로 나가면 저쪽에 이제 풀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짜 예뻐요.
뒷문이 있어요. 그럼 바로 옆에는 고기 이용할 수 있는 바비큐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여기 풀장이 있어요. 여기는 일 동, 이 동이고요. 이렇게 개인, 개인 풀장은 아닌 것 같고, 어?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삼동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풀장이 있습니다. 재밌겠다. 집에서 가져온 수박.
볼 거 이거밖에 없어.
<laughs> 버섯, 버섯밖에 없어.
<laughs> 봐서 그래서. 아, 시원하다, 바람.
응. 와, 꿀맛.
라면 너무 맛있어서 좀 기절할 것 같은데.
음! 맛있어, 먹어봐. 이렇게 조식도 되게 예쁘게 줘요. 이렇게 그래놀라와 <laughs> 이렇게 빵, 이렇게 구운 계란. 너무 예쁘죠? 빵 구워왔어요. 이렇게 뷰를 보면서 먹습니다. 에스프레소를 눌려야 되나? 이거? 디카페인이랑 다 들어있어요, 여기. 준비를 다 했고 이제 갑니다. 안녕. 자, 오십 분 남았습니다.
너 또한 이별이 되어 손짓하네요.
음. 우와, 빵 <laughs> 장난 아니다. 어? 쿠키도 귀엽다.
어, 맛있겠다. 먹자. 아, 진짜 맛있다. 먹어봐.
일단 가볼까?
아, 이 맛이 괜히다.
아, 누나는 순한 맛 보내야겠다.
그래, 애들 먹어야지.
어, 맞지?
반마리 샀어요. 파도가 진짜 장난 아니야. 두 번째 숙소에 도착을 했어요. 옥탄 강릉. 자, 들어가자. 자, 저희 두 번째 숙소입니다. 아, 이쁘다. 여기가 딱 그 감성 그런 건데 첫 번째 숙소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저, 네, 솔직한, 솔직, 네.
돈 차이, 자본주의.
이게 딱 가격 두 배 차이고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전신거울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고요. 그냥 평범해요. 이렇게 바다를 보는. 근데 여기도 나름 깔끔해서 여기서 사진 쫙 찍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안에 물 두 개 있고. 그치? 첫 번째 너무 좋은 데를 가서 <laughs> 별 감흥이 없습니다. <laughs> 개미 닭강정이랑 이제 오징어 순대, 그다음에 튀김. 마지막 밤은 또 영화로 달립니다. 뭐랑? 자갈치와. <laughs> 아침부터 오빠가 아침 차려줬어요. <laughs> 저랑 똑같이 입었어요.
경기 순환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인데요. 글로벌 포트폴리오.
이거 생활의 달인에 나왔었나 봐.
아, 진짜?
어. 이거! 유명한 거 이거야. 와, 진짜 종류 많은데? 엉덩이밥. <laughs> 다음 빵집은 오이블럭.
원주의 엉덩이빵 먼저 먹어볼, 먹어놓고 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약간 연유 맛 나요. 그치? 근데 더러워지는 게 단점입니다, 손이. 아, 이게
성함으로 안내드리고 있어서 성함 말씀.
잔이 생각보다 크다. 맞지? 아, 달라요. 순두부 전골. 이거는 고등어인가? 음, 맛있다. 귀엽다. 귀엽다. 집으로 고고!